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샛별난원입니다. 오늘도 종자목 10품종 준비했습니다. 전체 소개 먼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1번 명품 극황중투 한촉입니다. 2번 장단엽복륜 한촉입니다. 3번 단엽중투 2촉입니다. 4번 호복륜 대대로 한촉입니다. 5번 중압중투 4촉입니다. 6번 서단엽 한촉입니다. 7번 추천 단엽호중투 한촉입니다. 8번 입변 설백복륜 2촉입니다. 9번 단엽성 입변중투 한촉입니다. 10번 입변 중투 4촉입니다. 이렇게 10품종이고요. 1번부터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1번 명품 극황중투 한촉입니다. 키는 17cm에 넓이 0.9cm, 금액은 35만원입니다. 잎 전체를 가득 채운 극황색 중투에 녹갓이 진하고 화려하게 자리 잡은 종자입니다. 광엽의 중입엽성에 힘있는 엽성으로 선단부를 두텁게 둘러쓴 농모자가 예를 더하고 있어 명품에 손색없는 고급 종자, 종자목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살짝 밑달려서 분주한 전진촉으로 현재 신화도 잘 붙어있는 상태네요. 2번 장단엽 복륜 한촉입니다. 키는 10cm에 넓이 0.6cm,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보기 드물게 장단엽에 산반복륜 무늬를 띠며 단정한 초세를 지닌 종자입니다. 통엽 스타일로 아주 깊게 오가지는 배골과 후육에 대나무를 연상시키는 엽성이 종자성 기대되는 품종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네가닥 잘 내려있는 모습으로 물러지거나 상한 곳 없이 자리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3번 단엽중투 두 촉입니다. 키는 6cm에 넓이 0.6cm, 금액은 28만원입니다. 요즘 인기 많고 아담한 크기로 입변에서 단엽으로 발전 중인 종자입니다. 진한 호 무늬와 깊은 중합의 무늬가 서로 마주보는 전형적인 상태로 배양에 자신 있는 분 종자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는 아직 어린 상태로 약하지는 않지만 철사고리로 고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4번 호복륜 대대로 한 촉입니다. 키는 5cm에 넓이 0.6cm, 금액은 9만원 나왔습니다. 진한 색 대비에 무늬 깊은 복륜 테두리를 잘 보여주는 모습으로 작은 중간촉 종자 남긴 품종입니다. 아직 세력 좀 약하지만 자신 있는 분 저렴하게 종자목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세 가닥 내려있는 모습으로 큰 지장은 없겠고 신화 올려보실 분이 배양해보시면 좋겠네요. 5번 중압중투 4촉입니다. 키는 10cm에 넓이 0.6cm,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중수엽의 깔끔한 엽성으로 산반중투를 둘러쓴 선명도 높은 무늬가 성촉이 되어가면서 황색으로 발색되고 진녹에 테두리를 남기는 기대품종, 종자목 해보시기 좋은 상태인 것 같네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물러진 뿌리 없고 종자목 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6번 서단엽 한촉입니다. 키는 4cm에 넓이 0.6cm, 금액은 7만원 나왔습니다. 전형적인 단엽을 잘 보여주는 모습으로 두터운 엽성의 진한 라사지와 은은한 서반성을 갖춘 종자입니다. 현재 뿌리가 좀 아쉬워 자신 있는 분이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한 가닥 내려있는 모습으로 현재 철사고리 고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작지만 신화 눈도 달려있는 상태네요. 7번 추천상품 단엽 호중투 한촉입니다. 키는 4cm에 넓이 0.7cm, 금액은 40만원 나왔습니다. 반성호 무늬에서 중투 무늬로 발전하는 A급 우수 종자목입니다. 배골 깊게 오가지는 마루변에 둥근 잎마무리 깔끔한 품종, 차세대 명품으로 손색없는 종자 배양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한 세 가닥 내려있는 모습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상태입니다. 8번 입변 설백복륜 두 촉입니다. 키는 11cm에 넓이 0.6cm, 금액은 9만원 나왔습니다. 힘있고 두터운 엽성의 잎장마다 새하얀 설백의 무늬와 복륜 비율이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깔끔한 분위기를 보여주는 종자목 부담없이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물러지거나 상한 것 없이 건강한 모습이네요. 9번 단엽성 입변중투 한촉입니다. 키는 7cm에 넓이 0.7cm, 금액은 10만원 나왔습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초세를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두꺼운 농모자에 중투무늬 선명도 높은 종자입니다. 후육의 단엽성을 보여주는 종자 입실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세 가닥 자리 잡은 모습으로 물러지거나 상한 곳은 없고 자신 있는 분이 배양해 보시길 바랍니다. 10번 입변 중투 4촉입니다. 키는 10cm에 넓이 0.7cm, 금액은 17만원입니다. 단단한 엽성의 잎장으로 특이한 무늬의 예를 보여주는 품종입니다. 진녹의 호 무늬로 출하해서 단계를 걸쳐 여러 무늬로 발전하는 종자 배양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건강한 모습으로 촉마다 가닥수 잘 달려 있어서 배양하시기 좋은 상태입니다. 오늘 준비한 종자목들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